뭐해? 그냥 해. 몰라? 아, 짜증나.
몰라?
예?
설마?
뭐야 이거?
야, 나 그 집에 그 공기계 옛날 거 하나 있거든? 그거 써. 그거 쓰면 될 것 같아.
아, 왜 그거 지금 얘기해? 그건 아니지.
아, 먹고 가. 고기 좀 많이 남았어.
아마. 아, 빨리 빨리. 아, 부탁이야, 진짜.
아, 준아, 그럼 이거 먹고 있어. 이따 올 테니까.
야, 가!
있어, 있어. 내가 끝나올게. 야.
저! 아, 진짜 감사합니다.
아, 아니, 아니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
아, 근데 진짜 미안해.
뭐가 미안한데? 네.
아, 너무 옛날 거지.